좀 정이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저한테 좀 저랑 좀 정이 드셨나요? 그래요? 그럼 제가 슬프다고 하면 같이 슬퍼요? 제가 기쁘면 같이 기뻐요? 아, 그런 거예요? 몇 곡이 안 남았어요, 여러분. 조금만 더 아쉬워해 주시면 안 돼요? 저 뒷줄도 조금만 아쉬워해 주시면 안 돼요? 막 바디랭귀지로 잘 안 보이니까 막 억장 무너지는 느낌, 막 이런 느낌. 막 이렇게 나가라고 하는 거 아니죠? 아니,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제가 <clears throat> 진짜 몇 곡이 안 남았는데요. 진짜 진짜예요. 진짜 몇 곡 안 남았는데 아마 이게 마지막 노래인가? 아니래요, 마지막 노래가. 어, 관심 한번 받고 싶었나 봐요. 마지막 노래는 아니고 <clears throat> 조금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데요. 이 노래 제가 작년에 서재페에서 한번 했었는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가사도 보실 수 있게 좀 갖고 왔어요. 어, 이 노래는 제가 쇼미더머니를 나왔다는 사실 좀 아시나요? 어, 그래서 아까 그 낯소리 같은 노래도 나왔잖아요. 근데 제가 사실은 쇼미더머니가 조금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많이 힘들었어가지고 거기서 여러 가지 노래가 나왔는데요. 그 중에 Hug라는 노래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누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내가 삶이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아무나 나를 좀 안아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있는 거죠? 저는 쇼미더머니 파이널을 준비할 때 매일매일 그 생각을 했어요. 진짜 누가 한 번만 나를 안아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노래 제목은 Hug이고요. 어, 여러분들도 여러분 스스로를 여러분이 알아, 안아줄 줄도 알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을 여러분들이 안아줄 줄도 아는 그런 닌겐이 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주, 저를 위로해 주실 수 있나요? 오케이.